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 구호가 외쳐지자 어, 남자는 과거에 연연하지 않는다. 이렇게 뒤에도 구호를 외쳐요, 학생들이. 어.
인헌고 사태의 실체, 그것을 알려주마 진행을 맡은 엠쌤입니다.
법률 전문가 변호사 로쌤입니다.
팩트체크 팩쌤입니다.
인헌고 사태 어떻게 보세요?
인헌고 문제를 얘기할 때 어, 사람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인헌고에서 사상주의, 어, 사상 개입이 있었다.
음, 음,
그리고 또 정치 편향 교육이 어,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음.
어, 가장 크게 어, 문제가 되고 문제를 삼았던 것이 어떤 거냐면 인헌고에서 열렸던 마라톤 대회입니다. 네, 네네.
그쵸. 출발점이 마라톤 대회였었죠.
마라톤 대회입니다.
어.
어, 이 대회에서 어, 반일 구호를 외치겠다. 그래서 이거의 사상주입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구체적으로 어떤 구호를
삼일운동 백 주년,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축하한다. 일본의 경제 침략 반대한다. 그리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런 구호가 외쳐졌다고 합니다.
말씀하신 그 구호를 선생님들이 만들어줬다고 그러던데요?
네네. 엄청난 왜곡입니다. 그러니까 인헌고에서는 매해 이렇게 마라톤 대회를 하면서 어, 주제를 잡아서 이제 마라톤 대회를 합니다.
음.
그래서 올해의 주제는 뭐냐면 나라 사랑이 주제였던 거죠. 어, 예.
아,
음.
마라톤 대회에서 사용할 구호도 학생들이 직접 작성하게 했던 겁니다.
아, 학생들이 만든 게 맞아요?
그렇습니다. 학생들이 작성한 구호를 학생들이 들고 외친 거예요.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마라톤 대회와 관련된 유튜브 영상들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어, 앞에서 구호를 외치면 뒤에서 다른 구호를 외치고 삼일운동 백 주년 어, 임시정부 수립 축하한다 라고 하면 사상주의 반대한다. 어, 그리고 뭐 이 영상 일베에 올려. 어, 이런 표현도 했었고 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아,
이 구호가 외쳐지자 어, 남자는 과거에 연연하지 않는다. 이렇게 뒤에도 구호를 외쳐요, 학생들이. 어.
헌법 정신도 부정하고 성평등 의식도 부족하고, 제가 신문기사에서 봤을 때는 인헌고 학생들이 내부적으로 토론회 같은 걸 진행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어, 인헌고 학생들은 이 사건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인헌고 학생 지혜 모으기 토론회라는 걸 진행을 했습니다.
음, 내부적으로?
네, 그럼요.
자율적으로?
학생들만 모여서 오히려 선생님들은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 몇 명이나 모였나요?
이 학생들이. 어, 모인 학생들이 이백오십육 명. 어, 인헌고 전체 학생들 한 삼분의 이 정도 되고 삼 학년 학생들은 빠졌다고 하니까
어, 아,
아,
나머지 학생들은 거의 다 참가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학생들은 구십 분간 모든별 원탁 토론을 거쳐서 의견을 모은 건 어떤 거냐?
음,
어, 하-, 마라톤 행사에서 정치적 강요가 없었으며 어, 띠 제작은 학생들이 자유롭게 제작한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에서 사상 개입이나, 어, 사상 강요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점을 학생들이 스스로 밝힌 거예요.
음.
어, 그 상황에서 나온 이 토론의 결과는 어, 일부 학생들이 주장하는 것과는 완전히 달랐다는 것이죠.
이런 자치활동의 기회를 보장해줬다는 것도 대단히 교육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인헌고에서 뭐 사상 독재 이런 게 아니에요. 오히려 민주적인 학교 운영이 정말 되고 있었던 게 아니냐.
사건의 당사자인 학생, 인헌고의 학생과 선생님들과 학부모들의 목소리는 언론에 거의 나오지 않았고 일부 사람들의 주장들만 언론에 많이 나온 거네요.
음. 정말 중요한 진실의 부분들이 언론에서 누락되었다.
교육 관련 문제가 좀 터지면, 그것도 민감한 문제가 터지면 여지없이 전교조랑 엮어요.
음. 네네. 네네네.
왜 그런 거예요?
어른들이 생각하기에 학생들이 뭔가 스스로 생각할 수 없는 존재, 어, 다른 사람이 말하면 거기에 곧잘 휩쓸리는 존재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누군가가 이 학생들을 조종한 거 아닌가?
음. 음. 음.
라고 생각해서 그 타고 타고 올라가다 보니까 전교조 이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학생들 사이에서도 서로 다른 정치적 견해를 갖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토론회에서 그런 서로 다른 생각을 모아서 공통된 하나의 합의를 이끌어내는
그렇죠. 학생들이 실제로 학교에서 가르치다 보면은 어, 논의의 장을 만들어 주면은 이야기하는 어, 토론도 굉장히 활발하게 잘하는 한 사, 학생들이거든요.
이런 학생들의 능력을 조금 더 믿고 네, 우리가 인정해주는 사회 분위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 전교조티비 악플이 좀 달리냐 그랬더니 뭐 전교조 선생님들은 인헌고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분들은 굉장히 이제 신사적인 분들이고요. 전교조 새끼들이 선생이냐 양아치냐, 인헌고에서 전교조 선생들이 하는 짓을 보면 정말 선생들이 아니고 그냥 양아치 새끼들 같다. 대놓고 욕설을 하시는데요.
음.
차마 여기서 할 수 없죠. 뭐 ten baby, eighteen baby, dog baby.
네네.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인헌고 사태나 뭐 이런 댓글들 같은 거 보면은 어, 전교조도 무언가 좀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뭐 다 아시겠지만 명백히 허위의 사실을 유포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타인을 모욕할 것, 이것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영상은 당연히 명예훼손이나 모욕에 해당합니다. 여러 가지 혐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모욕, 명예훼손 당연히 포함될 거고 업무방해까지 포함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이런 실체를 알려주겠다.
음, 음, 음.
이런 사태를 알려주겠다. 그렇지만 그것만으로 명예훼손이나 모욕의 위법성이 조각되거나 책임이 조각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그 내용이 허위 사실이라면 더욱더 비방할 목적이다 라고 인정되기가 쉽습니다.
조심하세요.
해당 영상이나 댓글을 아예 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민사적인 장치도 존재를 해요.
음.
우리가 신청 절차라고 해서 가처분이라고 하는데요. 명예훼손이 될 수 있는 허위의 정보를 악의적으로 유포하는 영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모욕적인 내용을 포함한 영상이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해당 사이트의 운영자를 상대로 게시 중단 가처분 같은 걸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 운영자가 차단해야 되는 법상 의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처분 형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음.
뭐 실제 사례도 있나요?
아, 그럼요.
음.
인헌고 논란이 되면 항상 많이 등장하는 우리 일땡 사이트,
일대.
일땡.
원땡
예.
아, 원땡.
사이트, 네, 원땡 사이트 운영자가 명예훼손적 게시글을 방치했다가
네네. 네네. 음, 음.
음, 음.
그거를 삭제하도록 하는 가처분 결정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두 분이 악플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타인에 대한 증오, 어, 약자에 대한 공격, 어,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한 주장들은 그, 그 아무리 사상의 자유가 있다고 해도 옳지 못한 것이다. 저는 이건, 어, 교육자의 역사적, 시대적 사명이 아닌가 생각해요. 음. 가치관 혼란의 시대에는 올바른 가치를 교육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이런 사명감으로 학교 현장에서 좀 분투해 주시길 저는 선생님들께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의 자유가 멈추는 지점 어딜까요?
백 미터 전
자유는 다른 사람의 코끝에서 멈춥니다.
코끝에서
네, 혐오 표현과 관련한 범죄가 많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건 액정 뒤에 사람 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익한 방송이 바로 전교조 티비이며, 어, 여러분들은 이 방송을, 어, 반드시 구독하셔야 된다. 어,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상주입 같아. <laughs> 허위사실 퍼뜨리고 전교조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 비난, 그 다음에 명예훼손을 하시는 분들, 우리 좋은 말만 하고 지내요. 욕설이나 허위사실이나 명예훼손은 싫어요.
싫어요.
좋아요, 댓글, 구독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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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늘 쌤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